자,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아, 요즘에 보통 아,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그 뼈라늄, 왜냐면 금년에는 긴 장마와 폭염, 폭염 기간 중에 잦은 비로 인해서 물을 질을 못 주다 보니까 물을 주자니 과습으로 썩어서 죽을 것 같고 놔두자니 말라 죽고 참 고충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뼈라늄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뼈라늄의 순짓기하고 순지르기, 그 다음에 가지치기를 해서 풍성하게 만들면, 뭐 어차피 이제 뼈라늄이 됐으니까 이제 볼품도 없고, 물론 뭐 분재를 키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다 그게 아니라 풍성한 걸 원하기 때문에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이렇게 순자르기, 순치기 같은 걸 하면은 아, 잎도 풍성하게 생기지만은 또 어, 모양도 또 이쁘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방법이 많습니다. 자, 근데 이거 할 때는 가능하면 이렇게 흙이 마른 상태에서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하셔야지 흙이 젖었거나 물을 줬을 때 하시면 안 되거든요. 전부 이렇게 마른 거를 하셔야 돼요. 마른 거. 그래야 나중에 얘네들이 잘못하면 물을 많이 올려서 썩어버리거든요. 이렇게 말랐을 때 하시고요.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젖었을 때, 이렇게 젖었을 때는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특히 조건이 안, 안 좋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 하는 분들이야 그래도 좀 더 좋은 조건에서 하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많이 죽고요. 썩어서 문드러지고 진물병이 많이 옵니다. 아, 그리고 여기처럼 완전히 이렇게 목질화된 부분이 있어요. 완전히 이렇게 여기는 그래도 목질화가 덜 됐는데 이런 부분도 목질화가 별로 안 됐거든요. 여러분도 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여기처럼 완전히 목질화가 된 부분은 싹이 잘 안 나옵니다. 새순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피해 주시고, 이런 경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여기 그냥 키우시는 밖에 없습니다. 이걸 살리든지 여길 잘라서 이걸 살리든지 아니면 이 부분에서 새순을 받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 이, 이 부분은 이제 이미 늦은 거죠. 지금 다 이렇게 쓸어서 놔뒀는데 또 이 정도로 나름대로 또 운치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놔둬보고요. 자, 그럼 하나부터 시작을 하죠. 자, 그래서 뼈라늄을 아, 잘라서 이제 새순을 만들고 풍성하게 할 때는 수형을 한 번씩 생각을 하세요. 근데 이런 경우는 뭐 수형을 별로 잡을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윗부분이 다 별 볼 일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하고 이걸 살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살려보고, 그랬을 때는 이제 이런 부분에서 눈이 나오겠죠. 다 나오는 건 아니지만 크게 목질화가 많이 안 기 때문에 좀 더 잘라보도록 할게요. 야, 이 정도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부분도 물론 이렇게 흙은 이렇게 말라야 되겠죠. 여기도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나왔는데 이것도 별 의미가 없어요. 크게 길어서 끝에서 내는 거 아니면은 한두 마디 두고 여기 이거 살리겠죠. 이거 살려야 되겠죠. 한두 마디 두고 여기를 자르겠습니다.
자, 이 자른 거는 나중에 삽목하셔도 되고요. 버리지 마세요. 아깝습니다. 자, 여기 이런 경우도 지금 보시면 이거 흙이 이제 젖었으면 안 됩니다. 근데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한번 이건 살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 위에 부분은 이거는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완전 뼈라늄도 이런 뼈라늄이 없습니다. 이 봄에만 해도 장마 전에만 해도 이러지 않았는데 점점 점점 더 이게 심해지더라고요. 못 자라가지고. 이랬을 때는 이런 게 다 눈이라 그랬죠. 이게 균형을 맞춰서 수형을 맞춰서 여러분들도 한 이 정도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 맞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거 이런 경우도 이거는 이제 물론 하면 안 되지만 저희는 합니다. 이렇게 젖었을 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수형을 봤을 때 이건 아니죠. 그럼 잘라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목질화가 되고 요건 새로 나온 순들이고 요거 그 다음 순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있으나 마나겠죠. 자, 그럼 여기도 한 마디 두 마디 두고 자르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살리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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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가운데는 없애버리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좋기는 한데요. 이걸 놔두고 얘를 자르면은 모양이 전혀 아니에요. 수형이 아니죠. 그런데 요게 튼튼하긴 한데 요게 약해요. 근데 그래도 이게 놔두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라버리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두 개 정도 두고 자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두 개 정도, 이쪽은 안 난다고 생각을 하고 하나 두 개 정도 두고 자르겠습니다. 자, 요것도 끝났습니다. 지금 이런 경우는 뭐 안 돼서 놔둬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자, 이것도 로즈버드인데 지금 여기다 다 이렇게 물이 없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러면 지금 세 개를 다 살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너무 뼈라늄이 돼서 이 위에 꽃이 피면은 판매가 안 되고, 물론 나름대로 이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전혀 모양이 없잖아요. 그랬을 때는 지금 이 눈을 두시고 새로 받겠습니다. 여기서 새로 받는 거로 해서 자르겠습니다. 여기도 좀 자르고요. 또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볼품이 없죠. 하지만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 데서 새순이 나와서 풍성하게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제라늄의 뼈라늄을 자르는 거는 어떻게 보면 복불복이에요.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기 전에 미리미리 잘라서 새로, 어, 삽목을 해서 다시 키우고 다시 키우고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 삼 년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나름대로 키우는 방법이 있지만 저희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십 년을 키운 것도 있어요. 이렇게 십 년을 키워서 이렇게 됐지만은 이렇게 막 뼈라늄이 돼서 막 이렇게 나왔잖아요. 또 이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키울 수밖에 없어요. 그냥 키우시는 거예요. 근데 싫어하시는 분들은 진짜 전혀 물건이 아니죠, 이거. 그죠? 생긴 게 이게 뭐예요? 그죠? 전혀 아니잖아요, 이게. 참 이상하죠?
마음 같아서는 여기 딱 잘라주고 싶지만 저는 그냥 키웁니다. 이렇게. 왜 하나 이게 분재식으로 키우는 거기 때문에. 그죠? 뼈라늄은 눈 감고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왕 이제 이때 하시려다 보면은 이제 나머지 부분 괜찮은 것들은 여기 순집기를 해주셔야죠. 여기 순집기죠. 이거 손톱으로 자르셔도 돼요. 이걸 하면 풍성하게 됩니다. 따내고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여기 순이 있잖아요. 끝순, 끝순치기, 끝순 따기, 적심 이렇게 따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따내면은 얘가 풍성해지면서 꽃을 많이 피우게 되어 있습니다. 단 이거 하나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이거 하실 때 이것도 올해 참 여름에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면은 이런 데는 자르시면 안 돼요. 적심을 하시면 안 돼요. 잘 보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고생을 했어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꽃대는 꼭 꽃대로 자르시면 안 돼요. 없는 것만 자르시는 거예요. 없는 것만 이렇게 끝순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간략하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긴 시간 너무 힘드니까 제가 간략하게 했기 때문에 요것만 자르셔도 뼈라늄 풍성하게 하는 방법은 쉬워요. 간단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괜히 죽는 것도 있고 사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인간사 새옹지마라고 제라늄도 마찬가지입니다. 살 놈은 다 삽니다. 애지중지해도 죽을 놈은 죽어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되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쉽게 쉽게 하십시오. 이렇게 간단하죠. 자, 요즘에 아, 장마 폭염이 지나고 나서 뼈라늄이 많다고 저희 고객분들이 많이 문의를 해오셔서 갑작스럽게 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또 많은 영상이 있으니까 찾아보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